우리가 그럴 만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비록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녹록지 않아도 어려운 이웃들을 향하여 손을 내밀 수 있고 또 서로 도와갈 수 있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나서 필리핀 이주 노동자 공동체들을 돕고 섬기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모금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몇 년 전부터 이 일들을 계속해왔죠. 우리의 작은 섬김과 또 우리의 작은 나눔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어려운 이웃들과 나그네들을 돕는데 아름답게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까지 모금을 마감하려고 하는데요. 마음에 있지만 혹시 아직까지 동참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까지 꼭 기억하셔서 함께 필리핀 이주 노동자 공동체 우리가 함께 돕고 섬기는 일에 동참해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추석 명절이죠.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특별히 다음 주간에는 우리가 새벽 경건회를 좀 쉬어가려고 합니다. 명절 기간인데 여러분 더욱더 경건하게 지내셔야 할 터인데 개인적으로 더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시고 또 그렇게 개인 경건 생활을 이어가실 수 있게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9월 17일 한 주간의 일상을 마무리하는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묵상, 로마서 12장 우리가 19절부터 21절 어저께 살펴보았죠. 오늘도 동일한 본문인데요. 오늘 로마서 12장을 정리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우리는 친히 원수를 갚지 말아야 합니다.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뿐 아닙니다. 우리는 거기서 더 나아가야 해요. 신자는 단지 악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신자는 거기서 더 나아갑니다. 신자는 악을 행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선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1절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식은 어떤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20절 말씀에 보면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원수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라는 것이죠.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먹을 것을 주라는 것이고요. 원수가 목말라 하면 마실 것을 제공해 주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그러한 행동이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쌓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20절 말씀에 보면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상대방의 머리에 숯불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실제적으로 상대방의 머리에 숯불을 놓으라고 말하는 게 아니죠. 바울의 의도는 육체의 고통이 아니라 마음의 고통에 있어요. 우리의 선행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라 양심의 고통을 느끼게 한다는 것이죠. 상대방은 우리에게 악을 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악이 아니라 선으로 갚아주었죠. 먹을 것을 주었고 마실 것을 주었습니다. 그때 상대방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될 거예요. 자신이 얼마나 끔찍한 사람인지를 생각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자기 자신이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저 사람도 악으로 나에게 되갚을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게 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때 악을 행했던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상대방의 머리에 숯불을 놓는다는 의미예요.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원수에게 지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에게요? 악에게 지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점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궁극적인 원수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우리의 궁극적인 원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죠. 정사와 권세와 이 모든 세상의 주권자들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원수는 악한 영들이에요. 사탄과 마귀입니다. 우리가 악으로 악을 갚을 때 우리는 악한 영들에게 패배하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배고파하는 원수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을 때 우리는 악한 영들에게 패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목말라하는 원수들에게 마실 것을 제공해주지 않았을 때도 동일하게 우리는 악한 영들에게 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궁극적인 대적은 사람이 아니라 악한 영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악에게 지지 말아야 해요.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가 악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선을 행하는 거예요. 선을 행할 때 우리는 악한 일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싸움이 여기에 있어요. 원수를 용서하는 것은 신자에게 주어진 진정한 승리입니다. 원수에게 선을 베푸는 것이 진정한 승리예요. 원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까지 제공해 줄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바로 이것이 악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죠. 악을 이기는 방법은 원수 갚는 것이 아닙니다. 선을 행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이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악에게 지지 맙시다. 악에게 지지 않는 유일한 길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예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악으로 악을 갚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지어 원수들에게도 선을 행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원수 갚으려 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의 일상을 마무리하며 또 다음 주간 우리가 연휴, 추석 명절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악에게 지지 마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그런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한 주간은 쉬어가고요. 우리가 한 주간 쉬었다가 로마서 13장 말씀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시고 또 행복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